안녕하세요. 하민회입니다. 얼마 전 동문끼리 결혼한 후배가 물었습니다. 전부를 다 말하지 않는 건 거짓말 아닌가 하고요. 남편이 동문 모임 갔다가 새벽에 다 돼서야 돌아왔어요. 오랜만에 본 친구들 얘기를 신나게 하길래 남자들끼리 모임인 줄 알았죠. 그런데 며칠 전에 동기가 전화를 했습니다. 야, 니네 남편 다 얘기 안 했지? 거기 여자 동기들이 더 많았어. 어, 그러고 보니까 네 남편 옛날 여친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랬구나, 몰랐구나. 말 안 했지 뭐. 남자들이 다 그래. 그러니까 못 믿지. 그러니까 우리 여자끼리 뭉쳐가지고 남편한테 왜 그런 얘기 안 했냐고 물어봤더니 뭐 별로 중요하지도 않고 쓸데없는 얘기 뭐하러 하냐고 하더라고요. 정말 쓸데없는 얘기였을까요? 있었던 일에 대해서 다 말하지 않는 건 거짓일까요? 거짓말의 사전적 의미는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인 것처럼 꾸며대서 말하다 혹은 그런 말입니다. 후배 남편 말은 다 사실이었습니다. 동기들이 많이 모였다. 준기도 오고 아인이도 왔더라. 애들 참 많이 변했더라. 다만 중계를 하지 않았을 뿐이지요. 여자 동기들도 많았다. 그 중에는 옛날 여친도 있더라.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다고 거짓말이라고 할 수 있는 걸까요? 전체 사실 중 일부만 말하는 것을 편집됐다고 이야기하죠. 어떤 의미에서 보면 중요하고 핵심적인 것만 요약하고 정리해서 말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여기 또 다른 사실을 전하는 동기가 있었습니다. 다소 찜찜하고 오해의 여지가 있는 진실이었죠. 세계적인 홍보 전문가 헥터맥도날드는 이렇게 맞서는 진실로 듣는 사람의 마음을 어지럽히는 사람을 오도자라고 정의합니다. 보통 이런 상황에 처하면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됩니다. 언짢기 때문이죠. 이럴 땐 세 가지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첫째는 의도입니다. 남편은 왜 나한테 말을 안 했을까? 속이려는 거였을까? 아니면 내 맘 편하라고 그런 거였을까? 그렇다면 동기는 왜 말을 전했을까? 하지 않아도 하등 사는데 문제가 없는 말이었는데 생각해 볼 만합니다. 두 번째는 이해관계입니다. 한 행동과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져야 이게 자연스러운 거죠. 남편은 가정의 평화를 원할 테니 당연히 이야기를 안 했을 겁니다. 그럼 동기는 왜 이야기를 한 걸까요? 오지라퍼라서 나 좋으라고 그렇게 이 친구가 날 좋아했나? 뭐지? 세 번째는 앞으로 일어나게 될 행동에 대한 예측입니다. 어, 남편을 이해하게 되면 아무 일도 없는 거지만 남편이 나를 속였다가 되면 뭐 동기, 모임 이런 말만 들어도 날카롭고 예민해지겠죠. 그리고 그 말을 전한 동기는 나에 대한 영향력이 커질 겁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에 결정적으로 작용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받아들이는 사람 마음입니다. 사람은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믿고 싶은 대로 믿으려고 하죠. 어떤 진실보다 사람의 마음이 더 앞선다는 겁니다. 바꿔 말해 내가 믿는 것이 곧 진실인 셈입니다. 저는 몇 달 전부터 포털 사이트 뉴스를 조선일보, 한겨레, 중앙일보, 경향신문 이렇게 서로 상반되는 성격을 가진 매체끼리 사이사이에 끼워 넣어서 비교해서 읽어보고 있습니다. 국민들까지 가로늦게 이렇게 좌다 우다 확연하게 갈린 마당에서 나름의 균형 잡힌 시각을 가져보자 하는 노력인 셈이죠. 동일한 사건을 보도한 상반된 뉴스를 보다 보면 누가 어디에 초점을 두고 어떻게 편집하고 어디를 강조했다는 걸 한눈에 확연하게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뇌는 익숙한 거 좋아합니다. 믿는 대로 믿고 싶고 그대로 판단하고 싶죠. 제 뇌도 그렇습니다. 당연히 제가 좋아하는 매체의 뉴스만 보는 것보다 훨씬 번거롭고 피곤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노력을 하고 있는 건 진실을 파악하고 판단하는 눈을 갖기 위해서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무의식적인 편향에 사로잡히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편향을 조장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정보 하나만 찾아봐도 그와 관련된 유사 정보가 줄줄이 추천돼서 나오죠. 친구들끼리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공유하는 정보도 그렇습니다. 사실 다 비슷비슷하죠. 이렇게 끼리끼리 모이고 끼리끼리의 생각이 점점 더 강화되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면 나와 다른 생각 비집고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동일한 사건도 입장에 따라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진실은 아흔아홉 개의 얼굴을 가졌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가짜가 아닌 진짜지만 의도에 따라 생략되기도 하고 편집되기도 하고 또 확대해서 전달되기도 합니다. 어쩔 수 없이 편집된 진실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우리는 오도자에 유념해야 됩니다. 한두 경우를 가지고 다 그런 것처럼 일반화를 시키거나 끼리끼리를 강조하면서 편가르기를 하는 사람, 오도자일 확률이 큽니다. 오도자는 악의를 가지고 받아들이는 사람의 마음을 흔들어서 이성적인 판단을 마비시키죠. 판단이 체감하는 세상을 만듭니다. 치우친 눈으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을 지옥으로 만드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실에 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은 제가 정리해둔 만들어진 진실 참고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